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외교 안보와 관련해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중대한 이슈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께서 뉴스를 통해 접하셨겠지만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한국을 향한 메시지와 요구가 다시 한번 강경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대통령을 한번 거친 현직 대통령이자 세계 최강 대국인 미국의 최고 통수권자입니다. 그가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는 이제 의견이 아니라 현실 정치로 이어질 명령이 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첫 번째 요구, 100억 달러 내라. 최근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을 겨냥해 한국은 이제 충분히 부유한 나라이고 주한미군이 한국에 주둔하는 데 드는 비용을 미국 국민이 더 이상 부담할 이유가 없다며 한국이 연간 100억 달러는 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100억 달러, 한화로 약 13조 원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이는 현재 한국이 부담하고 있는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보다 수배 많은 금액이며 단순한 협상이 아닌 사실상의 통보에 가깝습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의 이 같은 발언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그는 1차 임기 때에도 한국의 분담금을 5배 이상 인상하라고 강하게 밀어붙였고 협상이 결렬 직전까지 갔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와 다른 점은 지금은 트럼프의 두 번째 임기이고 세계 정세가 훨씬 불안정해졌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조치, 8월 1일부터 한국산 전 제품 25% 관세 부과. 더 심각한 건 바로 무역 보복 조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8월 1일부터 모든 한국산 제품에 대해 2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보호무역 강화 차원을 넘어서 한국을 명확히 타겟으로 지목한 경제 압박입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LG, SK 등 수많은 한국 기업들의 수출길이 막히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곧 대한민국 경제 전반에 큰 충격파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외교적 압박과 경제적 위협이 동시에 들어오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과연 정부가 어떤 대응을 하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나 미온적인 정부의 반응. 한국 정부는 계속 협상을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밝히며 사태를 수습하겠다는 제스처를 보이고 있지만 과연 이것이 위기 상황에 걸맞은 대응책인지 묻고 싶습니다. 7월 말까지 협상할 시간을 벌었다고 하는데 이게 과연 정부 당국이 할 말일까요? 야당인 국민의힘은 이에 대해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이재명 정부가 미국에 보낸 시그널은 대북 확성기를 중단하고 한미 정상회담은 오리무중이며 중국의 전승절 참석은 검토하고 있다는 입장인데 이런 메시지가 과연 미국의 신뢰를 얻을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또한 국정원장의 자주파 인사를 임명하고 반미 성향 인사가 총리를 맡고 대북 송금 사건의 변호인을 국정원 요직에 앉히는 일련의 행보들이 미국으로부터 한국 정부가 반미 기조를 갖고 있다고 오해받게 만든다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상기해야 할 외교의 기본 원칙. 지금 이 정부가 보여주고 있는 외교 방향은 정말로 대한민국의 국익과 안보를 우선시하고 있는 것인지 의심스럽습니다. 외교란 감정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이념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우리가 지금 미국과의 동맹을 느슨하게 만든다면 북한과의 협상력도, 중국과의 대화력도, 일본과의 경제 협력도 동시에 약화됩니다. 한미동맹은 단순히 군사적 필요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설 자리를 확보할 수 있게 해주는 버팀목입니다. 그런데 한국 정부는 이렇게 중차대한 한미동맹을 정치적 이념과 감정적 균형을 이유로 스스로 약화시키고 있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가중되는 국민 불안. 지금 많은 국민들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안보는 흔들리고 경제는 위협받고 외교는 외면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불안의 근저에는 현 정부가 미국과의 관계를 중시하지 않고 있다는 실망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외교의 균형이 명백히 한쪽으로 기울어 있다는 것을 국민들은 이미 느끼고 있습니다. 북한에는 말을 아끼고 중국에는 눈치를 보며 미국에는 거리두기를 하는 외교 기조는 결국 대한민국이 설 자리를 스스로 좁혀나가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이제는 바로 잡아야 할 때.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지금은 대한민국 외교의 중대한 기로에 서 있는 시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의 방식대로 세계 질서를 다시 짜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한국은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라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당사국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이념이나 감정에 휘둘리는 외교가 아닌 철저하게 국익 중심의 외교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한미동맹은 단순히 지켜야 할 구호가 아니라 우리 안보의 생명줄이자 경제의 숨구멍입니다. 정부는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미국과의 관계 회복에 적극 나서야 합니다. 더 늦기 전에, 더 많은 것을 잃기 전에 말입니다. 하지만 이 정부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역사적으로 위기가 닥칠 때마다 항상 국민들이 나서서 나라를 구했듯이 지금도 국가 지도자를 신뢰하지 못해 국민 개개인이 나라를 이끌어야 하는 슬픈 역사가 반복되는 것은 아닌지 아쉬울 따름입니다.